성경 공부할 시간이 없다면 사실 시간이 없다기보다는 마음이 부족한 것입니다. 우리는 아무리 바빠도 꼭 하는 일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때를 놓친 식사를 하거나 윗사람과 약속을 하거나 혹은 사랑하는 사람과 오붓한 시간을 갖고자 할 때 시간을 기꺼이 만듭니다. 먼저는 주님을 향하여 식어가는 마음이 성경을 읽을 충분한 시간을 갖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혹 정말로 성경 공부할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학창시절 공부하던 비결 가운데 하나를 제시하고자 합니다. 시간이 없으면 집중력을 키우라는 조언입니다. 긴 시간을 투자하기 어려울 때에는 시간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. 짧은 시간이라도 집중력을 가지고 성경을 읽는다면 큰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집중력은 기도로 하나님께 얻을 수 있습니다. 성경을 읽기 전에 먼저 집중력을 달라고 기도해 보십시오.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. 그리하면 주시리라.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. 집중력은 지혜의 한 부분입니다. 서도송 목사님의 단상 성경 공부할 시간이 없다면 이었습니다.